응? 아, 이건또 뭐야? 갑자기 또킥보드 에이! 에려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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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 에이! 에이! 도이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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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도 돼? 응, 우도돼 조심해 어머 어머 어머! 아 웬일이야 나은이 형 진짜 동생을 위해서 와. 또땅 보는 거예요? 이제 그만 그만 어. <laughs> 아이고야 이거 뭐또 뭐다지래 여기 그냥 뭐 계속 나오네 계속 나와. <laughs>

귀추채 재밌는데 아, 어. 달래. 나은이. 알겠어 나은이는 상 하나 줘야겠다. 아이, 저렇게 동생 챙긴 누나가 어우세요. 중 11세기에. 나게 형은 누나 한테 진짜 잘해야겠다. 아니요. 나은이. 아, 따 나은이 덕분에 간절고지 평화의 놀이터가 된것 같은데요. 모두가 하나 되어 놀고 있어요 이게 바로 햇방의 기적 아닐까요. 그렇죠.